안녕하세요. 호윤입니다. 얼마 전 안타깝게도 가수 구준엽님께서 아내 서희원님을 잃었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. 과연 구준엽님의 사주 안에서도 아내를 잃을 운이었는지를 살펴보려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역시 태어난 시는요, 정확하지 않아서 3주 6자만으로 구준엽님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3주 6자입니다. 기토의 유금 기유년, 계수의 유금 계유월, 기토의 축토 기축일입니다. 자, 구준엽님 일간이 작은 땅 기토일간입니다. 자, 아내 즉 재성은 물기운입니다. 자, 물기운을 한번 찾아볼까요? 월간에 계수가 있네요. 그런데 인연이 약해요. 왜냐하면 연간의 기토가 비견으로 경쟁자가 있습니다. 특히 계수가 지금 노출이 된 상태예요. 그러므로 이 월간의 계수와는 스쳤던 인연이 되어지겠네요. 지금 다행하게도 일지 축토 안에 계수가 자리하고 있어요. 즉 배우자궁에 아주 잘 담겨져 있습니다. 그런데 2025년 을사년입니다. 강력한 불기운과 나무기운이 찾아와서 이 축토 안에 여리고 소중한 물기운을 말려버리는 형국이네요. 그리고 이 구준엽님 대운도 정묘대운으로요, 물기운이 더더욱이 마르는 형국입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다시 기원합니다.